이제 뭐 부동산 중개업을 하도 여러 번 오픈하고 폐업하고 옮기고 지랄 발광을 했는데, 이제 여기 강릉시 중앙동 에, 에, 중앙시장 앞에 이제 점포를 하나 이제 새로 오픈합니다. 예, 전면 유리가 시원해서 좋고 이, 이, 이 유리에는 아무것도 어, 하지 않고 여기에는 그 중개업소를 이용하는 방법, 업무 내용을 설명하는 그 간단한 에, 그 표지를 여기다 이제 할 거죠. 앞에 출입문이라는 표시하고 등등 그런 표시를 하게 될 거고, <clears throat> 에, 이쪽 왼쪽의 유리창은 게시판입니다. 게시판. 에, 양면을 다 게시판으로 쓰게 될 겁니다. 음, 유, 유 일부하고 아래쪽 게시판으로 쓰게 되고, 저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네 개의 게시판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아홉 개의 게시판. 앞으로 그, 어, 오늘 내일이나 와서 모두 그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아, 간판 문제 있고, 어, 여기에다가 이제 부동산 깨끗이 오늘은 청소를 하고, 어, 아이디어의 핵심을 모두 다 넣을 생각입니다. 저기 아직 이쪽에 전등이 안 들어왔네. 이쪽 전등이 들어와야 되고, 이쪽 전등이 들어와야 되고, 깨끗이 청소한 다음에 일단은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안에도 깨끗이 청소한 다음에 에, 필요 없는 장식을 다 뜯어내자, 뜯어낸다, 아, 뜯어내자.
이게 이제 아마 메인인 것 같지. 메인, 이게 이제 전기가 아, 이렇게 있는데, 이제 메인을 내리면, 내 생각은 다 내려졌지. 메인을 내리면 다 내려졌어. 메인을 일단은 내려놔, 내려놔. 오늘은 메인을 일단 내려놓고, <clears throat> 하여튼 온통 오직 그냥, 예? 온통 오직 그냥 이제 그냥 게시판, 주제별 게시판 부동산 중개업소를 딱 차리는 거다. 에, 오늘은 그러니까 이제 청소, 오늘은 청소, 오늘은 청소부터 깨끗하게 하고, 일단 여기에 그 이제 에, 어떤 마지막 생각들을 모두 다 넣어보는 거다.